메디케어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이전 영상은 유튜브에서 MBC AMERICA 엠제이보험이라고 검색하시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시니어분들이 가장 관심 있는 부분 중에 하나가 메디케어 처방전 약일 것입니다. 특히 복용하고 있는 약이 많거나 비싼 약을 복용하고 계신 분들은 매우 민감한 부분일 것입니다. 내년에 가장 좋은 소식은 도넛 홀이라고 하는 것이 없어지고 최대 본인 부담 금액이 $2,000로 제한된다는 것입니다. 2024년에는 $8,000였는데 많이 내려갔습니다. 이 부담 금액에는 deductible이나 copay 등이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동안 비싼 약을 구입하시면서 경제적으로 부담을 느끼셨을 분들에게는 희소식이 아닐 수 없습니다. 도넛 홀에 대해서는 이미 없애진 내용이므로 자세히 설명을 하지 않겠습니다. 단 한 가지 지불하는 방식이 바뀌게 됩니다. 예를 들면 매월 $1,000 정도의 약을 구입하시는 경우에는 첫 달에 deductible $590를 내시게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달에는 $1,000의 25%인 $250를 내십니다. 그리고 세 번째 달부터는 계속 $250를 내다가 deductible을 포함한 금액이 $2,000를 넘게 되는 7월에 가서는 $160만 내고 8월부터는 돈을 하나도 안 내시게 됩니다. 이런 경우에 어쨌든 첫 달에 $590를 지불하는 것은 부담이 될 수 있으므로 보험사에서 새롭게 내놓은 방식은 payment plan을 만들어서 월별로 동일한 금액을 보험사에게 지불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이 경우에 보험 가입자가 약국에 직접 내셔야 하는 금액은 없습니다. Payment plan을 신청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보험사별로 다르므로 에이전트에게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처방전 약은 등급 1부터 6까지 구분됩니다. 이 구분은 generic 약부터 브랜드 약, 그리고 특수 처방전 약 등으로 나누어지는데 보험사마다 각각 분류되어 있는 내용이 다릅니다. 예를 들어 어떤 보험사는 A라는 $300짜리 약을 3등급으로 분류하는데 다른 보험사는 4등급으로 분류합니다. 이 경우 copay가 $35인 약을 다른 보험사 플랜으로는 $100를 주고 구입하게 되는 경우가 생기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자신이 복용하고 있는 약의 리스트를 만들어서 에이전트에게 주고 약값을 미리 확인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약국 또한 일반 약국인지 아니면 우대 약국인지에 따라 가격이 다르므로 반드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오리지널 메디케어와 메디칼을 가지고 계신 분이나 오리지널 메디케어와 supplement 보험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따로 Part D 플랜, 즉 처방전약 플랜을 가지고 있는 경우가 있는데 이 경우에는 특히 2025년에 본인의 처방전약 플랜이 어떻게 바뀌는지 확인하셔서 미리 약값 변동에 대해 대비하시기 바랍니다.